십일월 이십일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불의에 눈 감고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지도자를 뽑지 않기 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자기 욕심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을 버리고 혈연과 지연과 학연에 매이지 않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자 되게 하시고 불의가 아닌 정의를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사사기 구 장 칠 절부터 이십사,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기 전에 개인적으로 말씀을 꼭 읽으시고 묵상하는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구 장 칠 절입니다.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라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요담은 바로 기드온의 아들 중에 한 명이었지요. 기드온에게는 많은 아내가 있었고 칠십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겜에 있는 처백에서 낳은 아비멜렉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비멜렉은 칠십 명의 아들을 모두 죽였습니다. 그는 어머니, 외가 쪽의 사람들을 또한 불량배들을 모아서 힘을 규합한 이후에 스스로 왕이 된 자입니다. 그리고 이 아비멜렉이 왕이 되도록 도왔던 세겜 사람들은 아비멜렉이 행하는 불의한 일, 잔인한 일에 대해서 눈을 감고 혈연에 매, 혈연으로 맺어진 아비멜렉이 왕이 된다면 분명히 자신들에게 이익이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에 매여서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했던 자들입니다. 그리고 이 칠십 명의 아들들을 모두 아비멜렉이 죽일 때에 몰래 숨어서 살아온 요담이 이제 아비멜렉이 스스로 왕이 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리심산 꼭대기에 가서 소리를 높여 외칩니다. 바로 세겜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지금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심산은 어디입니까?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을 선포했던 바로 그곳입니다. 그런데 지금 요담이 그 산에 올라서 외치는 겁니다. 그리심산과 에발산 그 사이에 있는 골짜기에 있었던 동네가 바로 세겜이었습니다. 자, 요담이 세겜 사람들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내용은 무엇입니까? 나무에 대한 비유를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팔 절부터 비유의 말씀이 나오는데요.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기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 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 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라는 나무의 비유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나무가 나오고 있습니까? 감람나무, 그리고 무화과나무, 그리고 포도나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고 또한 그것을 기쁘게 하는 그런 열매들을 가지고 있는 나무들이었습니다. 가치적으로 본다면 이들이 나무들의 왕이 되기에도 충분한 자격이 있는 자들이었죠. 그러나 이들이 왕이 되달라고 하는 나무들의 요청을 받자 그들은 한사코 거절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들에게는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그러한 아름다운 열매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자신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어떠한 다른 일을 하는 것보다, 왕이 되는 것보다 더 가치 있는 일이다, 버릴 수 없는 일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우선순위를 두는 나무들이었습니다. 그러자 이들의 거절을 받고요. 모든 나무는 이제 결국 가시나무에게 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와서 동일하게 너는 와서 우리의 왕이 되라 라고 말하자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말을 합니다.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느니라. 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가시나무는요, 열매도 없습니다. 또한 무성한 이파리도 없어요. 그래서 사실 그늘을 만들 수조차 없는 것이 가시나무입니다. 그런데 이 가시나무는요, 그늘로 다른 나무들을 안전하게 해주지도 못하면서 나무들에게 말하기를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고 말합니다. 사실 가시나무는 그물은, 그늘은 없고요. 나무에 가시가 있기 때문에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가시의 상처를 입게 되죠. 그런데 가시나무는요, 지금 나무들에게 헛된 약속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요담은 다시금 이 세겜 사람들을 향해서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아비멜렉을 마치 가시나무와 같이 전혀 쓸데없고 가치없고 헛된 거짓된 약속을 하면서 세겜 사람들의 마음을 사서 스스로 왕이 된 자지요.
세겜 사람들은 사실 이 아비멜렉이 행하는 이런 악행과 불의에 대해서 눈을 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왕으로 세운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비멜렉이 혈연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가 왕이 된다면 세겜 사람들에게 어떤 유익이 있지 않을까, 그들에게 어떠한 좋은 혜택을 주지 않을까라는 이기적인 생각에서부터 비롯된 것입니다. 이것은 공의롭지 않죠. 지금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사회가 점점 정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공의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자기 이기심과 욕심만이 살아남아 있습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은 많은 공약을 하고 지도자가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들의 악행이나 불의에 대해서 눈을 감고요. 저 사람이 왕이 된다면 나에게 주는 유익이 무엇일까를 생각하면서 왕으로 뽑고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이건 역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살아가지 못하는 세겜이 아비멜렉을 왕으로 추대한 것과 똑같은 일을 우리의 삶에서도 동일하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담은 사사였던 자신의 아버지 기드온에게 이렇게 행하는 것은 너희가 기드온이 너희들에게 베푼 은혜를 잊은 것이다. 기드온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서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냈는데 너희가 어떻게 이런 아비멜렉을, 기드온의 모든 아들을 죽인 아비멜렉을 왕으로 삼을 수 있겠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구 절부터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마침내 이렇게 불의를 눈 감고 자신의 이익을 따라 아비멜렉을 왕으로 세운 것이 의로운 일이라면 서로 왕이 되고 그를 왕으로 추대한 것에 서로에게 기쁨이 될 것이지만 이것이 정말로 하나님이 뜻하신 것이 아니고 기드온, 그들을 구원해낸 사사 기드온에 대한 올바른 대접이 아니었다면 이 아비멜렉과 그를 왕으로 세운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 심각한 서로를 상처 입히고 서로를 죽일 만큼 위협적인 그런 대치가 일어날 것이다. 서로를 죽이는 그러한 비참한 형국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요담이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다음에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해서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서 거주했다라고 말하고 있지요. 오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는 정말로 불의와 악행에 대해서 다른 눈을 감고 우리의 이익만 찾아, 우리의 유익만을 찾아 헤매고 있지는 않는지, 그것에 따라서 지도자를 선택하고 있지는 않은지, 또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귀한 가치와 사명을 저버리고 사람들 앞에서 우쭐거리며 살아가는 이러한 삶을 추구하고 있지 않은지, 아니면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가치 있는 일임을 믿고 또한 그 일을 충실하게 감당해내고 있는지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감람나무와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처럼 하나님과 사람에게 기쁨을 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오늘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